어머니께 안녕하세요. 어머니께서는 잘 지내고 계세요? 저는 한국에서 신나는 날을 보내고 있어요. 한국외대 기숙사에서 지내는데 밥이 너무 맛있어요. 매일 아침에는 태권도를 배웠어요. 십 반 친구들이랑 K-POP 공연에서 함께 춤을 췄어요. 회화 수업과 드라마 만든 수업도 있었는데 재미있고 신기했어요. 어제는 한국 친구들을 사귀었어요. 친구들과 수원에서 축구 경기를 보고 재미있는 게임을 놀았어요. 이제 한국어 캠프가 곧 끝나서 슬퍼요. 어머니가 보고 싶어요. 그런데 한국이 너무 좋아요. 어머니가 한국으로 오면 좋겠어요. 사랑해요, 엄마. 유나 올림.